자, 먼저 가장 먼저 상시 선택권을 이제 쓸 때는요, 바로 쓰면 안 돼요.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상시 선, 그 선택권을 바로 쓰게 되면은 어, 분명히 후회할 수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신규 유저는 시작할 때 어떤 혜택을 받냐면은 이 상시 변조 할인 혜택을 받아요. 아마 이십 퍼센트 할인일 거예요. 그러면은 상시권이 여덟 개만 있어도 이거를 돌릴 수 있는 거죠. 그거를 총 오십 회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상시캐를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하나 더 뭐가 있냐면은 이 상시 뽑기를 삼백 회 진행하게 되면은 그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 이제 이벤트로 이제 그냥 상시 캐릭터 선택하고 상시 엔진을 가져가라 이렇게 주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절대로 절대로요, 이거 먼저 선택하면 안 돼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의연을 뽑을 거고 뭐 아스트라를 뽑을 거고 가차를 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면 그 가차를 들어가다가 진짜 운이 없으면은 픽돌로 상시 캐릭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픽업을 다 진행한 뒤에 내가 이번 버전에 어떤 캐릭터를 뽑을 거고 얼만큼 픽업할 거고 이거를 다 한 다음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저 상시 선택을 진행하시면 돼요. 절대로 먼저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차라리 캐릭터 풀이 넓은 게 더 좋거든요. 상시 캐릭터 두 명이 있는 게 더 낫지 한 명보단 그게 더 이제 낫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방지하기 위해 이 S급 에이전트 상시 선택권을 바로 쓰지 말고 마지막에 선택해도 늦지 않다라는 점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까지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저 마지막 날 직전에 선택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엔진도 마찬가지예요. 엔진도 바로 선택하지 말고 어, 내가 만약에 이번 이 점 영 버전에 무기, 이제 무기 픽업을 들어갈 거잖아요. 그럼 무기 픽업을 다 들어가고 난 뒤에 저 엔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상시 캐릭터들마다 그리고 상시 엔진마다 이렇게 특징들이 좀 있다 보니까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레이스. 상시 캐릭터들 중에서 추천도는 낮아요. 왜냐면은 얘는 이제 이상 캐릭터라고 일반적으로 막 때려서 막 딜을 하기보다는 어, 체력바 옆에 있는 이상 축적을 어, 가득 채워가지고 감전이라는 걸 터뜨려서 딜을 하는 형태인데, 좀 아쉬운 게 같은 이제 이상 역할하는 캐릭터들 중에서는 그렇게 성능이 뛰어난 편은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리나, 전기 지원 서포터고요. 서포터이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통률이라는 아직까지는 되게 독특한 버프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긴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명함일 때 관통률 버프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뭐 오 초라고 하는데 막상 체감은 삼 초긴 해요. 캐릭터 교대하고 때리려고 하면은 버프가 다 꺼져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버프 시간이 짧다 보니까 상당히 자주 꺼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물론 좋기는 한데 바로 리나를 그 상시 선택권에서 바로 가져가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게 있습니다. 만약에 리나를 가져오고 싶으면요, 애초에 리나가 명함으로 있으신 분들은 얘를 돌파를 하기 위해서 가져오는 건 좋아요. 왜냐면은 리나가 이제 일 돌파가 되면은 아까 말한 그 되게 짧은 그 버프가 이제 길어집니다. 아주 여유로워져요. 결국에는 이 리나라는 캐릭터는 팔다리가 일 돌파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픽돌로 리나를 얻었는데 일 돌파를 해볼 수 있, 있을 것 같다, 선택권으로. 그러면은 가져오세요. 그래서 추천도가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은 한번 고민해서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캐릭터들 중에서 그래도 관통률이라는 버프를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아예 안 쓰지는 않아요. 상황에 따라서 조건이 맞으면은 어, 여러 방면에서 잘 쓸 수 있는 지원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콜레다. 콜레다는 이제 격파 캐릭터인데 불속성의 격파입니다. 얘는 물론 버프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막 현재까지로는 되게 쓸모가 있는 버프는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콜레다는 어떤 느낌으로 쓰는 거냐고 하면은 그냥 그로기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순수히 격파 역할을 하기 위해서 쓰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신규 유저분들은 격파 캐릭터가 없다 보니까 콜레다 같은 캐릭터 있으면 편하긴 하거든요. 이제 편하긴 할 거예요. 왜냐면 얘는 그, 그로기는 진짜 잘해요. 만약에 진짜 픽돌에서 콜레다가 떴다라고 하면은 굳이 선택권에서 가져올 필요는 없고, 만약에 픽돌에서도 콜레다가 안 떴고 나는 격파 캐릭터가 지금 현재 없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 가져올 법한 그런 캐릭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격파의 역할을 그냥 순수하게 잘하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물리 강공 속성의 네코마타입니다. 이 친구는 약간 되게 애매한 딜러예요. 어, 물론 초반에 뭣도 모르고 쓸 때는 되게 좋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점점 쓰다 보면은 아니 왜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었지 싶은 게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단점 요소가, 마이너스 요소가 되게 많은 그런 딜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도를 얘기 드리자고 하면은 어, 앞서 말씀드린 그레이스랑 좀 비슷합니다. 그레이스랑 네코마타는 상시 캐릭터들 중에서 가장 낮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얘는 좀 가져가지는 마세요. 선택권에서 아마 네코랑 그레이스를 가져가신다면은 저는 분명히 후회할 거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호인데요. 십일 호도 딜러 캐릭터입니다. 불속성의 강공 캐릭터인데 이 친구는 그나마 상시 캐릭터들 중에서 그나마 그 일 인분을 하는 딜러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뭐 물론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약간 뭐 리듬 게임 하는 그런 이제 특유의 타이밍을 재서 때리는 그게 좀 있긴 하지만 그것도 적응하다 보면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궁극기나 강화 이 스킬을 쓰게 되는 경우에는 불빠따를 여러 번 날릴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사용하는 게 전혀 어렵지도 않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상시 딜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요, 어떤 분들이 그냥 좀 가져가면, 그러니까 선택하면 좋냐면은, 내가 의연을 뽑았어요. 일 파티 만들어졌어요. 의연, 의연으로. 근데 이제 내가 방어전도 해야 돼. 방어전 하려면 파티가 두 개 필요하네? 그런 고민을 하시는 신규 유저분들이라고 하면은 십일 호를 가져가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십일 호 가져가고 어, 새롭게 이 파티 짜서 그렇게 해가지고 방어전을 클리어하면 될 것 같아요. 파티가 최소 두 개 필요한 콘텐츠이다 보니까 딜러가 고민이 되신다고 하면은 저는 그런 신규 유저분들이라면 추천. 운영하는 것도 쉽고 충분히 조합만 맞춰진다면은 잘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십일 호는. 자, 그 다음에 리카온인데요. 리카온은 이제 얼음 격파 캐릭터인데, 사실 리카온은 어, 신규 유저분들한테 엄청 강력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은 얘는 신규 유저 기준에서 얼음 딜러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좀 써야 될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언젠간 씁니다. 여전히 많이 쓰고 있는 유일한 상시캐이긴 해요. 십일 호보다 더 많이 씁니다. 어, 요즘 많이 쓰는 이제 미야비, 리카온, 소카쿠 그런 조합에서도 이제 한 자리를 차지하고 하기 있기도 하고, 저번에 휴고 나올 때도 많이 썼고, 그리고 이번에 엘렌 리메이크 되면 엘렌 때문에 좀 많이 쓰실, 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신규 유저는 엘렌도 없고요, 휴고도 없고요, 얼음 딜러가 거의 없을 거예요. 웬만하면 얼음 딜러 픽업이 당분간 또 있을지 모르겠는데 많지는 않을 거라서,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있다 보니까 어, 리카온을 무조건 가져가라기보다는 저라면은 신규 유저 기준에서는 십일 호를 먼저 가져가서 이 파티로 완성해가지고 쓰시고 좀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리카온 자체가 절대 나쁜 캐릭터는 아니지만은 격파도 되게 잘하고 사용하는 것도 어려운 것도 없고 얼음 파티에 여전히 한 자리를 차지하는 그런 캐릭터이다 보니까 미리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갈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신규 유저는 당장 게임을 좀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좀 드리자면은, 보통 이 점 영 버전 때 스타트 하시는 분들은 그 미래의 파츠보다는 당장의 방어전 보상이라던가 이런 걸 먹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일 파티로 의연을 만들고 이 파티로 십일 호를 데려와서 해가지고 방어전을 이제 격파해가지고 보상을 타먹으면은 어, 크롬도 빨리 챙기면서 어쨌든 게임하는 데는 그렇게 불편한 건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좀 이렇게 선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이제 상시 엔진인데요. 십일 호 선택했어요. 그러면은 십일 호에 잘 맞는 이제 십일 호의 전용 엔진이 있죠. 유황석. 유황석을 우선순위로 가져옵니다. 이제 엔진 선택할 때는 그렇게 큰 우선순위는 개인적으로 좀 없어요. 뭐 헬파이어 기어라고 이제 콜레다의 전용 엔진이 있는데, 그리고 거기 플러스 이제 요람이라고 리나의 전용 엔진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선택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하나 더 있네. 리카온 전용 엔진. 그나마 좀 범용성이 있는 거를 위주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가지고 있는 상시캐가 누가 있냐에 따라서 그 두 번째 차순위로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그레이스랑 네코마타 전용 엔진인데 그렇게 막 썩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상시 캐릭터 선택, 그리고 상시 엔진 선택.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최대한 픽업을 다 들어가고 난 뒤에 마지막에 선택하세요. 저거 먼저 선택하면은 무조건 후회합니다. 어, 기존 유저분들까지도 말씀드릴게요. 최대한 다 들어가고 마지막에 쓰자. 어, 기존 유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두 번째, 상시 캐릭터나 상시 엔진이나 어느 정도 쌓여 있습니다. 뭐 없는 캐릭터가 있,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내가 아직도 땡땡땡 일부 상시캐가 없다. 그러면은 그거 가져오세요. 뭐 그렇다고 해서 네코나 그레이스 가져오라는 거 아니에요. 네코랑 그레이스는 제외예요. 엔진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을 오래 했는데 내가 아직도 땡땡땡 일부 특정 엔진이 없다. 그러면은 그거 가져오세요. 그리고 하나 더, 어, 내가 특정 캐릭터 돌파를 생각 중이다. 그 특정 캐릭터들마다 괜찮은 돌파가 있어요. 십일 호 같은 경우에는 이 돌파부터 괜찮고, 리나도 최소 일 돌파부터 괜찮고, 아무튼 이제 상시캐들마다 특정 돌파부터 좋은 캐릭, 그러니까 좋은 게 좀 있습니다. 그런 이제 돌파를 생각해가지고 선택권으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엔진 같은 경우에는 어, 재련을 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거는 좀 에바. 재련은 솔직히 저는 풀제 할 거 아니면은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어가지고 굳이 내가 이제 삼제 하기 위해서 선택권을 써서 가져오는 거는 저는 좀 비추드리고 싶네요. 내가 진짜 없는 엔진이 있으면 그거 가져오고, 내가 정말 되게 마음에 드는 엔진이 있으면 가져오고, 그렇게 하면 그, 그 자유롭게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상시 선택권이 내일부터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엔진이랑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한번 얘기 좀 드려봤고요. 신규 유저분들이랑 기존 유저분들이랑 선택하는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제 얘기를 듣고 잘 참고해가지고 현명하게 이제 선택권을 잘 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